스케치를 하신 다음에 돌출을 시켜주시면은 이렇게 이제 또 판이 생성이 되는데요. 이 판이 생성이 되시면은 지금 right, left, front, back, up, down 이렇게 있는데 지금 조립해야 될 그 view로, 고정된 view로 가셔가지고 거기서 이제 조립을 해주시면 됩니다. 조금 축소 확대를 하셔가지고 여기에서 Moving to를 누르신 다음에 지금 여기 있는 요거 가지고 지금 이렇게 움직이시면은 좀 흔들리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 마시고 방향키에 무빙 설정을 10으로 두신 다음에 10으로 돼 있죠? 이렇게 되면 이제 10씩 움직이니까 섬세하게 지금 조립을 할 수가 없어요. 이럴 때는 1로 설정해 주시고 엔터를 치신 다음에 이걸 선택하시고 움직이시면은 지금 1씩 움직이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정확하게 갖다 맞추시면은 정확하게 조립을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보니까 살짝 지금 공간이 떠 있잖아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런 경우는 지금 다 매칭이 안 됐다는 얘기죠. 조립 상태가 지금 잘 안 돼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그래서 이렇게 살짝 3D, 그러니까 프리뷰에서도 이제 조립을 진행해 주실 수 있는데, 그런 경우는 자신이 편한 view에서 위쪽, 아래쪽 이런 식으로 다 확인을 해줘 가면서 이제 조립을 진행시켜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지금 사이즈가 지금 안 맞는 거거든요. 지금 사이즈를 다시 확인해 볼게요. 사이즈가 490으로 되어 있잖아요. 여기를 500으로 엔터. 500으로 하신 다음에 조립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570이 아니라 580이네요. 네, 커졌죠? 580.
요거는 봐가면서 작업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뭐가 정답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없고요. 그래서 위아래를 계속해서 확인하시면서 작업을 진행하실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Rack 모델링이 이제 기본적인 Rack 모델링은 여기까지는 이제 어느 정도 됐고요. 이 상태에서 그룹핑을 한번 이제 진행을 해볼 건데요. 지금 이 상태에서 이제 다 모든 부품을 다 선택을 해서 그룹핑을 하시려면은 그룹핑을 누르신 다음에 이제 하나, 둘 해서 모든 부품들을 이제 다 일일이 선택을 해 주셔야 돼요. 이렇게 되면은 지금 이 오브젝트 객체들을 일일이 하나씩 하나씩 다 선택해 주시려면 너무 힘드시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지금 저장을 해서 다시 그룹으로 불러오는 방식으로 전체 그룹핑을 시켜주는 게 훨씬 더 유리하십니다. 지금 파일로 내보내기를 해서 Rack 01.obj, obj 확장자도 꼭 써주셔야 되고요. Rack이라고 해주시고 저장을 합니다. 그러면 exporting이 잘 됐다고 얘기가 되고요. 새로 만들기를 다시 한번 해주실게요. 그리고 난 다음에 다시 파일로 불러오기를 하셔서 아까 저장하셨던 Rack Rack을 열기를 하시면 여기서 이제 그룹으로 불러오기가 있는데, 그룹으로 불러오기 grouping에 체크를 하시고 오케이 하시게 되면은 이제 전체가 다 grouping으로 이제 묶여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왜 지금 전체를 내보내서 다시 grouping으로 불러왔냐 그러면 지금 rack이 누워 있잖아요. 이 rack을 세워야 되는데 세우기 위해서 전체를 다 grouping을 지정을 해서 해야 되는데, 그렇게 되면은 지금 너무 많은 선택, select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그럴 경우는 파일에서 파일로 내보내기를 해서 OBJ 파일을 만드신 다음에 다시 파일을 불러오기 하셨을 때 전체 grouping을 해서 가지고 들어오시면은 쉽게 빠르게 이제 grouping 작업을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여기 이제 rack을 세워볼 건데요. 지금 rack이 X축으로 이렇게 누워 있잖아요. X축으로 누워 있는 rack을 지금 요 아랫방향으로 이제 회전을 시킬 건데, 이렇게 되면은 Z축 아랫방향으로 이렇게 Z축 방향으로 로테이션을 시킬 거기 때문에 Z축에서 마이너스 90, Z축의 로테이션을 마이너스 90을 하시고 엔터를 쳐주시면 됩니다. 네. 지금 Z축으로 마이너스 90. 이게 만약에 틀렸다 하실 경우는 이런 식으로 지금 마이너스 90도를 했는데 지금 여기가 위에 상판이고 여기가 이제 아래판인데 여기 바뀌어 있잖아요. 그랬을 경우에는 90도 엔터를 해주신 다음에 이렇게 선택하시면 되고요. <clears throat> 다시 방향을 바꿔서 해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마이너스 방향이냐 플러스 방향이냐 그리고 X축 방향이냐 Y축 방향이냐 요거를 처음에는 좀 많이 헷갈리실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해보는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이것도 계속 해보시는 수밖에 없어가지고 여기 보시면은 선택하시고 지금 이제 바닥면으로 지금 선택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럴 경우는 다시 한번 선택하신 다음에 지금 이렇게 되어 있는데 지금 선택이 해제가 되잖아요. 만약에 이럴 경우에는 <clears throat> 여기 보시면은 지금 Y축으로 이동할 건데 지금 이쪽 화살표 방향이 이제 플러스 방향이라고 말씀드렸고 이 아래쪽으로 이동할 때는 마이너스 방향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Z축으로 이동을 할 거기 때문에 Z축 포지션을 지금 여기 사이즈가 rack의 사이즈가 저희가 1800을 잡았잖아요. 지금 1804로 1804, 1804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 Z축을 화살표 방향으로 올릴 거기 때문에 Z축의 포지션은 1800, 1800이라고 써두시면은 그 위치가 이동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가 모델링을 다 작업했을 때 해놓고 나서도 여기서 스케일에서 모델링의 전체적인 스케일을 다시 조정해 주실 수가 있거든요. 1800 하시게 되면은 스케일도 조정해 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프론트에서 지금 확인해 보면은 정확하게 0 라인에 지금 포지션 위치 이동이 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센터점에 있고요. 이제 여기까지 작업을 하시고 난 다음에 이 rack을 받치고 있는 rack 받침대, rack 받침 나사못을 작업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요 rack 나사못의 사이즈가 한 50, 70 정도 되거든요. 그러면은 여기를 1870 정도, 1870 해주시고 조금 띄우겠습니다. 여기가 지금 여기 이 부분이 이제 나사못이 이제 들어갈 부분이거든요. 잠시 하이드로 숨겨 놓고요. 여기에서 확대를 좀 시켜 놓고요. 피벗점에서 70이 되는 점에 점을 찍으시고 옆으로 좀 더 확대를 하겠습니다. 지금 0.1로 돼서 좀 느리죠. 0.01로요. 0.1로 하신 다음에 다시 확대를 하시면 좀 더 빠르게 확대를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스케치 수정을 좀 진행을 해볼게요. 이렇게 해주시고 스케치를 해주신 다음에 지금 나사못이 5개로 되어 있죠. 지금 이거는 설정값에서 카운트 값이 5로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16이 가장 원에 가까운 숫자이기 때문에 카운트 값을 16으로 주시고 다시 한번 실행해 보겠습니다. 지금 보이시면은 이렇게 이제 됐고요. 다시 하이드를 키셔서 front view를 가신 다음에 확대를 하시고요. 지금 여기 밑에 되어 있는 게 보이시죠? 그러면은 down view로 확대해서 보시고요. 잘 안 보이니까 얘를 컬러를 좀 바꿔보겠습니다. 컬러를 바꿔서 down view에서 보시면은 지금 이렇게 밑에 받침 나사못이 있는 게 보이시는데 요거를 좀 이동을 시켜 볼게요. 선택하시고 지금 나사못을 위치할 곳에다 배치를 해주신 다음에 카피를 하신 다음에 하나를 반대쪽 측면으로 지금 여기 보시면은 좀 느리잖아요, 반응성이. 잠시만요. Down view에서 카피를 하시고, 지금 무빙이 지금 너무 늦게 되고 있기 때문에 무빙을 10으로 잡아주시고요. 무빙을 선택해 주신 상태에서 옆으로 해주시고요. 그룹핑을 해주신 다음에 다시 카피 하셔서 무빙 선택해 주시고, 이렇게 지금 바닥면에서 지금 배치를 진행해 주는 게 가장 효율적이기 때문에 바닥면에서 배치를 진행을 했고요. 프론트에서 보시면은 지금 밑에 내 귀퉁이에 지금 조립이 되어 있는 상태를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다시 파일로 내보내기를 하셔서 다시 Rack 1번 아까 했던 부분에 덮어씌우기를 하시면 됩니다. File already 이제 이미 있다. 그 위에 지금 다시 저장하시고 덮어씌우기를 할 거냐라는 얘기거든요. 그럼 yes 누르시고 다시 한번 새로 만들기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새로 만들기를 눌러주셔서 저장을 이미 했기 때문에 다시 불러오면 되잖아요. 파일로 불러오기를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룹핑으로 다 묶으셔야 되고요. 이렇게 해주시면은 전체적으로 이 rack이 전체가 지금 그룹핑이 된 상태로 지금 다시 불러오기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시면은 Rack 모델링은 이제 되신 거고요. 이렇게 된 상태에서 지금 컬러 변경을 좀 진행을 해볼 건데요. 이제 컬러 변경을 진행을 해야 되는데 지금 다 이제 그룹핑으로 이제 잡혀 있어가지고 또 이거를 일일이 다 풀으셔야 되잖아요. 이럴 경우는 만약에 이 파일을 내가 이제 조금 수정을 해야 된다 그랬을 경우에는 전에 제가 작업하면서 말씀드렸다시피 파일을 수정해야 된다 그랬을 경우에는 파일로 불러오기에 있어서 그룹핑을 선택하지 마시고 가지고 들어오십시오 라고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그리고 delete를 하시고요. 다시 파일을 불러보겠습니다. 열기를 하실 때 그룹핑을 체크하지 마시고 OK를 해서 들어오시면은 지금 그때 설명드렸던 지금 그 내용이 지금 요 내용입니다. 파일을 수정해야 된다, 변경해야 된다 그랬을 경우에는 다 그룹핑으로 묶여 있으면 불편하잖아요. 그랬을 경우에는 그룹핑을 하지 마시고 바로 불러오시면은 부품 부품마다 이제 수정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두 가지인데요. 그룹핑으로 불러왔을 때는 배치할 때 그룹핑을 선택하지 않고 부품으로 불러왔을 때는 수정할 때, 이럴 때 사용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컬러 변경을 좀 진행을 해볼게요. 이렇게 할 수가 있고요. 지금 이 상태에서 이제 그룹핑을 여기서 다시 묶을 수도 있는데, 이렇게 그룹핑으로 요를 묶으셔가지고 오케이 해주신 다음에 이 그룹핑으로 묶인 부분에 대한 컬러가 한꺼번에 이제 지정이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묶은 부분만 컬러를 지정해서 선택하신 그룹핑한 부분에만 컬러가 이렇게 지정돼서 변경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컬러 변경을 다 해주셨으면은 다시 한번 파일로 내보내기를 진행해 줍니다. 같은 폴더이기 때문에 계속 덮어씌우기 해서 업그레이드 된 내용을 저장해 주시면 되고요. 모델링이 잘 됐는지 되지 않았는지 확인해 보기 위해서 OBJ 파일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잠시만요. <clears throat> 파일 내보내기, export, 교육 프로그램, 교육 프로젝트, 교육 프로젝트 저장이 되어 있죠. 저장, yes. 이 교육 프로젝트에 보시면은 지금 여기에서 OBJ 파일이 이제 생성된 걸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Rack에 대한 용량, rack에 대한 이제 용량 142K 킬로바이트라고 되어 있잖아요. Rack에 대한 전체적인 용량이 145킬로바이트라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아까 저희가 이제 작업했던 거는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 저희가 작업했던 지금 모델링을 이제 잘 됐는지 안 됐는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5분 후에는 서버 모델링하고 서버 모델링 후에 texturing, 이미지 texturing 입히는 부분까지 작업을 저랑 같이 진행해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